지적과 지적질의 차이. 인간 사회에서 상호작용은 필수적이며 우리는 다양한 방식으로 서로의 생각과 행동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 과정에서 지적과 지적질이라는 두 가지 개념이 자주 등장하는데, 이들은 비슷한 어감을 가지고 있지만 그 의미와 뉘앙스에서 큰 차이를 보입니다. 오늘은 이 두 개념의 정의와 그 차이를 살펴보고 각각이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논의하고자 합니다. 지적의 정의. 지적이라는 용어는 주로 상대방의 행동이나 생각에서 부족한 점을 발견하고 이를 제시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이는 긍정적인 의도로 이루어질 수 있으며 상대방의 성장과 발전을 도모하기 위한 건설적인 비판을 포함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어떤 작업을 수행할 때 그 작업의 부족한 점을 지적함으로써 더 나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지적은 상대방에게 도움이 되며 서로의 관계를 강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지적은 또한 학습과 성장의 과정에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우리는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고 비판을 통해 자신의 생각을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개인의 성장은 물론 집단의 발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팀 프로젝트에서 동료가 제시한 아이디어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그에 대한 대안을 제시함으로써 팀 전체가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지적은 또한 의사소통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건전한 의사소통은 서로의 의견을 경청하고 필요한 경우 적절한 피드백을 제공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우리는 상대방의 관점을 이해하고 자신의 관점을 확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따라서 지적은 사회적 상호작용의 긍정적인 측면을 반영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적질의 정의. 반면 지적질은 주로 부정적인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용어는 타인을 비난하거나 문제를 지적하는 행위를 의미하며 종종 공격적이고 비판적인 태도로 나타납니다. 지적질은 상대방에게 불편함이나 스트레스를 주는 경우가 많아 관계를 악화시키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의 실수를 지적하면서 그 사람의 인격을 공격하거나 과도하게 비난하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지적질은 종종 사소한 문제를 부각시켜 상대방을 괴롭히는 방식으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 지적질을 당하는 사람은 자신이 잘못한 부분에 대해 불안감을 느끼고 자신의 능력에 의문을 품게 됩니다. 이는 자존감에 심각한 타격을 줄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관계의 신뢰를 저해하는 원인이 됩니다. 지적질은 또한 사회적 환경에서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직장 내에서 동료의 실수를 빈번하게 지적하는 경우 팀워크가 약화되고 서로에 대한 신뢰가 감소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팀원들이 서로를 지지하기보다는 경쟁적으로 변하게 되고 이는 결국 조직의 성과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두 개념의 차이. 지적과 지적질의 가장 큰 차이는 그 의도와 결과에 있습니다. 지적은 상대방의 발전을 도모하는 긍정적인 행위인 반면 지적질은 비난과 공격을 통한 부정적인 행위입니다. 이러한 차이는 상호작용의 방식에 따라 관계에 미치는 영향이 크게 달라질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지적은 상대방의 문제를 함께 해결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상대방에게 긍정적인 피드백을 제공함으로써 이루어집니다. 반면 지적질은 문제를 지적하고 이를 비판하는 것을 넘어 상대방을 폄하하거나 깎아내리는 데 초점을 맞추게 됩니다. 이런 차이는 결국 상대방의 감정과 자존감에 큰 영향을 미치며 관계의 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사례를 통한 이해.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이 두 개념의 차이를 더욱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동료가 제출한 보고서에 오류가 있을 때 이를 지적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식은 이 부분에 대해 조금 더 검토해 봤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이런 점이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는 식으로 동료의 생각을 존중하고 문제를 함께 해결하려는 태도를 취하는 것입니다. 이는 지적에 해당하며 동료는 이를 통해 자신의 보고서를 개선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두 번째 방식은 이런 기본적인 실수도 못하나요? 정말 실망이에요. 와 같이 상대방을 비난하는 태도로 접근하는 것입니다. 이는 지적질에 해당하며 동료는 자신의 능력에 대한 의문을 품게 되고 관계의 신뢰가 약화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같은 상황에서도 지적과 지적질은 전혀 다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상대방을 지적할 때 그 방식과 태도를 신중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사회적 맥락에서의 중요성. 현대 사회에서 지적과 지적질의 중요성은 더욱 부각되고 있습니다. 소셜 미디어와 디지털 커뮤니케이션의 발달로 인해 우리는 서로의 의견을 쉽게 공유하고 비판할 수 있는 환경에 놓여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지적과 지적질의 경계를 명확히 이해하고 건설적인 대화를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긍정적인 지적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교육 현장에서 교사가 학생의 잘못된 답변을 지적하고 그에 대한 올바른 설명을 제공함으로써 학생이 올바른 지식을 습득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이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과정은 학생의 학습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교사와 학생 간의 신뢰관계를 구축하는 데 기여합니다. 반면 소셜미디어에서의 지적질은 종종 비난과 공격으로 이어지며 이는 사회적 갈등을 부추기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는 다양한 의견과 정보를 쉽게 공유할 수 있지만 이로 인해 지적질이 만연해질 위험도 커집니다. 예를 들어 유명 인사의 발언이나 행동에 대한 비판이 폭발적으로 확산되면서 개인의 사소한 실수조차도 대중의 비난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사람들은 상대방의 인격을 공격하거나 비난의 수위를 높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비판은 종종 비생산적이며 문제 해결보다는 갈등을 심화시킵니다. 이처럼 소셜미디어에서의 지적질은 개인의 자존감을 해치고 사회적 신뢰를 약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사람들은 비판을 두려워하게 되고 이는 결국 건전한 의사소통의 기회를 줄어들게 만듭니다. 따라서 우리는 소셜미디어에서의 발언에 대한 책임을 느끼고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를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설적인 상호작용을 위한 방법. 지적을 할 때 건설적인 상호작용을 위해 다음과 같은 방법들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경청의 자세. 상대방의 의견을 진심으로 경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말을 충분히 듣고 이해한 후 필요한 경우 지적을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존중받고 있다고 느끼게 하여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경청은 효과적인 의사소통의 기본이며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경청의 자세를 갖추면 상대방도 나의 의견을 더 잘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구체적인 피드백 제공. 지적을 할 때는 구체적이고 명확한 피드백을 제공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순히 문제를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나 대안을 제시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이 부분을 이렇게 수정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라는 식의 피드백은 더 건설적입니다. 구체적인 제안은 상대방이 어떻게 개선할 수 있는지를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때 구체적인 예시를 제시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감정의 언어 사용. 지적할 때는 나는 이렇게 느꼈다는 식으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상대방이 방어적인 태도를 취하지 않게 되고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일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 당신의 발언이 저에게는 불편하게 느껴졌습니다. 라고 말하면 상대방은 자신의 행동을 다시 생각해 볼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감정의 언어를 사용함으로써 상대방과의 연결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입장 고려. 지적을 하기 전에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이 처한 상황이나 감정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면 더 신중한 접근이 가능해집니다. 이는 지적이 아닌 진정한 도움의 손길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배경이나 상황을 이해하는 것은 그들의 행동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상대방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언어 사용. 비판보다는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문제를 지적하기보다는 이 부분이 잘 되었고 여기에 조금만 더 신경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와 같은 방식으로 접근하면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언어는 상대방에게 동기부여가 되며 더 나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언어를 통해 상대방이 자신의 행동을 개선할 수 있도록 유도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 갈등의 원인과 해결 방안. 사회적 갈등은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갈등의 원인은 개인의 가치관, 문화적 배경, 사회적 위치 등 여러 요인에 의해 결정됩니다. 가치관의 차이. 사람들은 각자의 배경, 경험, 교육에 따라 서로 다른 가치관을 형성하게 됩니다. 이러한 가치관의 차이는 의견 충돌을 초래할 수 있으며 특히 정치적, 종교적, 사회적 이슈에 대해 극명한 대립을 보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환경 문제에 대한 접근 방식이나 경제 정책에 대한 의견 차이는 각자의 가치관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정보의 불균형. 정보의 비대칭성 또한 갈등의 원인이 됩니다. 한쪽은 충분한 정보를 가지고 있지만 다른 쪽은 그에 대한 이해가 부족할 경우 상대방의 주장이나 입장을 잘못 해석하게 됩니다. 이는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갈등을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정책에 대한 찬반 의견이 갈릴 때 정보를 충분히 조사하지 않은 사람들은 단편적인 정보만으로 결론을 내리기 쉽습니다. 소통의 부족. 갈등은 종종 소통의 부족에서 발생합니다. 서로의 의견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하거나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지 않는 경우 오해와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온라인 플랫폼에서는 비언어적 신호가 결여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 그러합니다. 이로 인해 감정이 격해지거나 상대방을 오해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해결 방안. 개방적인 대화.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개방적인 대화가 필요합니다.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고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화 중에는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그들의 말을 경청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대화는 서로 간의 신뢰를 쌓고 갈등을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중재자의 역할. 갈등이 심화될 경우 중재자의 도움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중립적인 제3자가 갈등의 양측을 중재하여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중재자는 갈등의 원인을 파악하고 양측의 의견을 조율하여 해결책을 제시하는 역할을 합니다. 중재의 과정에서는 감정적인 요소를 배제하고 이성적인 논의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공동의 목표 설정. 갈등 해결을 위해서는 공동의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양측이 서로의 이해관계를 인정하고 함께 해결할 수 있는 목표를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갈등의 원인을 극복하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공동의 목표는 사람들이 협력하도록 유도하며 상대방과의 관계를 개선하는 데 기여합니다. 교육과 훈련. 갈등 해결을 위한 교육과 훈련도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갈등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해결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갈등 상황에서 감정을 조절하고 건설적인 피드백을 제공하는 방법을 익히게 됩니다. 교육 프로그램이나 워크숍을 통해 이러한 기술을 배우는 것은 갈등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결론. 지적과 지적질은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매우 중요한 개념입니다. 우리는 서로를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기 위해 지적을 활용해야 하며, 이를 통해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반면 지적질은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고 관계를 해치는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결국 우리가 선택하는 의사소통의 방식은 개인의 성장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의 건강한 상호작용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서로를 존중하며 긍정적인 지적을 통해 함께 발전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이러한 노력은 결국 개인의 발전과 함께 더 나아가 공동체의 발전에도 기여할 것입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에서 세상의 어떠한 컬러보다 아름다운 당신의 빛을 찾아드리겠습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는 컬러테라피 전문 교육기관으로 컬러심리상담사 1급, 컬러심리상담전문가 1급, 그림책컬러상담사 1급, 컬러학습코칭지도사 1급, 컬러진로코칭지도사 1급, 컬러테라피 강사 과정 등의 자격증 교육과 컬러심리 상담, 기업 연수, 기업 강의, 힐링 강의, 체험 행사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에서 세상의 어떠한 컬러보다 아름다운 당신의 빛을 찾아드리겠습니다.